네, 안녕하세요. 행운둥빠의 부캐 부시맨입니다. 부동산 시세 읽어주는 남자예요. 부캐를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. 매주 KB 부동산 시세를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요. 이 엑셀 이거를 저한테 직접 만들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이거 제가 직접 만든 거 아니고 KB 부동산 리브온에서 다운 받으실 수 있어요. 누구나 받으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근데 어디서 어떻게 받는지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어떻게 받는지 보여드릴게요. 우선 네이버에서 KB 부동산 리브온을 검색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맨 위에 뜨죠. 이걸 클릭을 하시고 뉴스 자료실 여기에 가시면 여기 통계정보, 월간, 주간, 뭐 리포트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매주 발표되는 이 시계열을 볼 거니까 주간 KB 주택시장 동향 요걸 클릭하시면 돼요. 클릭하면은 여기 top 맨 위에 주간 KB 부동산 리브온 시계열이라고 돼 있죠. 이게 등록일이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인데 이 안에 파일만 업데이트해서 바꾸더라고요. 그래서 이 게시글 등록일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이지만 파일이 계속 업데이트 되니까 매주 여기서 들어가셔서 이걸 클릭해서 받으시면 돼요. 그래서 받으시면 되고 저는 다 받아놨어요. 뒤로 가서 또 여기 이월 십오일 기준이 가장 최신인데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또 두 개의 파일을 받으실 거예요. 보도자료랑 여기 통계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개의 파일을 매주 받으셔가지고 같이 보시면 돼요. 보면은 다 받으면 이렇게 파일이 세 개가 다운돼 있거든요. 그럼 그게 이렇게 세 개예요. 아까 보여드린 이 시계열, 그리고 보도자료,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계표 해서 요거 세 개를 계속 같이 함께 볼 겁니다. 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